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제가 이번에 사주 노래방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새로이 만들었는데요. 사월 일일 금요일 첫 방송입니다. 사주 노래방은 매주 금요일 밤 아홉 시부터 두 시간가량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무료로 사주도 보고 노래도 하고, 상담 신청은 카톡에서 사주 노래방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고 신청 내용 남겨주시면 저희가 연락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름도사 사주 노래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끝부분을 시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아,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오늘 주역 육효 시간 제목, 윤석열 어, 당선인이죠. 대박입니다. 문재인 괴뢰정권 대청소 시작하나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주역 육효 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윤석열을 어, 후보를 대통령으로 우리 정통보수들이 지지할 때, 물론 어, 윤석열 그 개인을 어, 좋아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거의 그 저 같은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어, 윤석열은 그 개인은 싫어하지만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지금에 필요한 인물은 윤석열일 수밖에 없다. 윤석열이가 아, 검사로서, 검찰의 검찰총장으로서 그 육감적인 본능적인 그 자기가 그 발동을 하는 거야, 길을. 검사로서 범죄자를 보면 본능적으로. 그러니까 그 사냥 매가 그 사냥감을 찾는 거와 똑같이 호랑이, 표범, 모든 뭐, 어, 이런 뭐 치타나 이런 그 맹수들이 사냥감을 보면 본능처럼 움직이듯이 윤석열이가 그 범죄자를 위해서는 어떤 생각을 앞뒤 가르지 않고 본능적으로 움직인다는 것을 어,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 윤석열이 어, 이제 문제가 아주 심각했던 사람은 사실이죠. 박근혜를 탄핵을 할 때, 어, 묵시적인 청탁이 어디서 그런 핵의 말도 안 되는, 우리나라 그 법전에 묵시적인 청탁이라는 게 글쎄 어디 법전에 어디 한편에 있으니까 그걸 갖다 썼겠지만, 묵시적인 청탁은 그냥 내가 그 사람의 생각을 읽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궁예의 관심법으로 갖다가 쓴 거 아니야.
근데 그 박영수라는 그 놈, 그건 아주 나쁜 놈이야. 놈은 이 욕이 아닙니다. 분명히 이렇게. 이 놈은 이 놈자자 쓸게 이게 한자로 자요. 놈자. 네, 자자. 그 박영수라는 나쁜 놈은 거기에 그 특검을 해가지고 윤석열하고 해가지고 박근혜를 갖다가 어 그렇게 죄를 해서 오 년을 살고 진짜 이렇게 다 망가뜨렸는데, 그 박, 그 박영수라는 놈이 청렴하고 깨끗하고 그 놈이 어떤 어, 어 누구에 이렇게 귀감이 될 만한 그런 행동을 했다면 좋아, 묵시적인 청탁 이해하겠다. 우리도 묵시적 청탁 받아들이겠다고 하지만 이 박영수란 놈이 이 아주 천하의 나쁜 놈 아닙니까? 이가 더럽고 아주 추악한 놈 아니에요. 대장동 사건에 깊숙이 개입돼가지고 이재명이하고 그 돈 자기 딸한테 거짓말, 법을 배웠으니까 거짓말을 더 하겠지. 하늘이 우러러 보고 있어. 천벌이 두렵지 않은 모양이야, 이거 박영수란 놈이. 어? 그런데 박영수란 놈이 윤석열하고 같이 묵시적 청탁과 어? 공대 경제정범이라고, 경제정범은 누구 부부간만 하고 형 동생 부모하고도 형제간에도 경제정범을 묶을 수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걸 갖다가 되도 않는 어? 최순실하고 경제정범을 묶어가지고 무슨 사기, 뭐 말도 안 되는 이런 걸 가지고 대통령을 박살을 냈지 않습니까? 이거는 천년을 두고도 잊어버릴 수가 없는 게, 우리나라가 국가가 나중에 이 세상이 세상이 바뀌고 변해갖고 나중에 백 년 천년이 가도 우리나라 천구백이십, 어, 천구백이십, 어, 저기 십팔 년에 이런 일이 박근혜가 탄핵, 탄핵되고 이런 일이 있었다. 어? 어, 천구백십칠 년인가요? 네네. 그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은 세계에서도 개증 참 진짜 개, 개창피한 일이고, 그럴 때 누구야? 거기에 누가 박영수와 윤석열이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나는 윤석열이는 얼굴 관상도 어, 나는 그 마음에 안 들어요. 그거 얼굴 관상도 정직하고 성군이 될 상이 아니라고. 성군. 그냥 어떤 패왕, 대장, 그 장군이 될 상이지. 그러니까 내가 항상 제후라고 했지 왕이라고는 안 했습니다. 이 윤석열이는 왕이 될 상이 아니고 제후, 제후는 그 대장군이야. 대장군이 한 지역을 이제 맡아서 이제 나라를 다스리는 게 제후가 되는데, 그 이마를 보면 이마도 다 까져가지고 하늘에서, 하늘의 초돈을 받지 못하는 그런 거고, 이 사람 초돈으로 된 게 아니라 국민들이 이를 갈고 갈고 하다 국민들의 힘으로 된 거라고. 예, 예, 하늘의 힘이 아니라. 그리고 인중이 들어가, 인중이 돌아가고 입이 돌아갔어요. 그러면 이런 사람은 일단 자기 기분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자기 기분대로. 예, 생각을 안 하고. 그래서 내가 관상은 차라리 이재명이가 낫다고 했죠. 이재명이는 심상이 아무리 좋아도, 관상이 좋아도 만상불여 심상이다. 심상 하나만 못하다니까. 관상이 아무리 진짜 천만금의 귀한 옥황상제의 관상을 갖췄더라도 심상이 잘못하면 깨구락지 돼가지고 저 지, 진짜 그, 그 악귀 속으로 있는 아수라보다도 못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심상이 중요한 거지. 근데 윤석열은 거기에 어, 얼굴상은 그러더라도 자기가 옳은 일에, 왜냐하면 검사로서 자기가 그 본능, 그 육감을 가지고 그냥 그, 그냥 거기에 일을 하고 내가 어, 맹수로서 먹잇감을 볼 때는 본능적인 질주를 앞뒤 생각 안 하고 정치적 생각 안 하고 갈 때 그것을 이제 사람들이 본 거야. 그래서 윤석열이가 이 문재인 괴뢰 정권을 대청소를 하지 않고 자기가 뭐 임금의 흉내를 내고 이랬다가는 이 큰일 날, 완전히 윤석열은 개박살 나는 거지. 이 윤석열은 한 방에 갈 수밖에 없어. 거기는 이 관상에 이마에 천운을 받지 못해서 하늘이 도와주지를 못해. 하늘이 막지를 못한다고. 한 방에 가. 그러니까 어떻게 잘못하면 우리 한나라, 중국의 한나라 유비 관우 저기 저 삼국지 나오죠. 거기가 동탁이가 나와서 동탁꼴이 된다고. 윤석열이가 동탁이처럼 동탁이처럼 예? 그 한나라 황실이 그 그 저기 그 환관들 때문에 난리가 있어서 동탁이를 끌어넣어 가지고 그 동탁이가 나라에 그냥 완전히 뭐 다 좌지우지를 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윤석열의 동탁이 꼴이 되지 말고 윤석열이가 이 문재인 정권을 다 죄를 발본색원 다 하고 우리나라의 이적행위 여적죄 이런 죄를 다 밝혀내고 그 다음에 대장동이라든가 지금 어 종북 좌파 이 주사파들이 엄청난 범죄, 네, 우리 멈춰 뭐 옵티머스도 있고 뭐 라임도 있고 이런 걸 다 밝혀서 다 찾아내야 된다고. 이게 그래서 우리가 찍었다고. 만약에 그것을 뭐 다 버리고 좌파들하고 뭐 어지간히 타협을 해가지고 뭐 한다면은 그러면 동탁밖에 안 돼. 동탁이가 누구한테, 여포한테 가는 거고, 나는 윤석열이가 사마중달 차, 최고의 사마의가 돼서 나라를 통일하는 사람이 되기를 나 간절히 바라요. 진짜. 윤석열이가 그렇게 우리나라에 지금 고정간첩이 지금 수십만 명이야. 네, 우리 지금 이천칠 년에 황정엽 씨가 그때 고정간첩이 오만 명이라고 방송에서 직접 얘기를 했어요. 그 고정간첩이 자구인남 불어서 지금 오십만이 고정간첩이고, 우리 지금 이 남한은 그 전교조 그리고 이 지금 뭐 민주노총 다 간첩이 다 장악해서, 그리고 지금 여, 방송국, 검찰, 법원, 뭐 국, 그 군인, 뭐, 이 뭐 수뇌부들 다 말할 것도 없이 다 지금 장악돼서 나라가 그렇게 지금 된 상태야. 그것을 누구보다도 윤석열 이번에 당선인이 알 거예요. 그래서 이 윤석열 대청소를 하길 바랍니다. 자, 이 쾌를 보면, 음, 이 쾌를 보면, 자, 여기 윤석열이 지금까지는 아직도 여기가 윤석열이, 여기가 윤석열이고, 여기가 지금 더불어야, 여기가 더불어. 네, 더불어. 그리고 여기는 어, 윤석열, 어, 국힘이야. 국힘. 이제 당, 저기 만약에 이제 국, 그 대통령으로 취임식을 하면 이게 새해가 와갖고 윤석열이 일로 올 거예요. 그때 바뀌어요. 네, 그지? 아직까지는 국힘이야. 자, 그래서 문재인이가 대청소를 하려면 내가 힘이 있어야 돼. 내가 지금은, 자, 뭐가 관이 지금 세. 지금이 음력 이월 달이야. 자, 음력이 삼월 달, 음력 삼월이면 양력 사월 오일. 음력, 여기가 음력 삼월이면 양력 사월 오일이 돼. 청명이 지나야 돼. 양력 사월 오일.
양력 사월을 청명이 지나면 음력 삼월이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그래봐야 진월이요, 진토가. 자, 진토가 이제 이때 이제 진토가 들어오면서 내가 어떻게 돼? 내가 어디로 가요? 내가 이제 진짜 여당이 돼버리잖아. 어, 이 주역은, 이 육효는 여당은 세효, 야당이 응효예요. 근데 지금 올해 야당 응효와 세효가 바뀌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국힘이어 있지만 우리 여기 이제 대통령의 여기 취임식을 하면 여기가 야당이 국힘이 일로 온다고. 그래서 지금 윤석열이가 이것은 아직은 사, 오, 미 여름으로 가면 화왕결로 가기 때문에 화극금을 돼서 윤석열이가 힘이 붙여서 못해. 대청소를. 어디 가냐? 음력 칠월이야. 팔월, 양력 팔월부터 가야 되는 거야. 양력 팔월. 양력 팔월. 그러니까 음력 칠월이에요. 그러니까는 어, 칠, 입추가 지나야 돼. 입추가. 응? 입추가 지나야 된다고. 입추가. 입추가 지나야 된다고. 입추가 지나야, 어, 어. 입추가 지나야 이제 저기 돼. 입추가 지나면 당연히 그때부터는 금이 이제 힘을 받아. 이 대통령 세효가 힘을 받으니까, 여당이 힘을 받으니까 이때부터 대청소를 시작할 수 있지. 지금은 아, 천만의 말씀, 음, 안 돼, 만만의 콩떡이. 안 돼. 지금은 했다가 하면은 여기 지금 관, 이 관, 이 관, 이 관이 다 들고 있나 가지고 문재인, 아, 저 문재인이 아니라 윤석열이가 큰일 날 수 있어요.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음력 칠월, 양력 팔월부터 어, 여기 이제는 이 손이 힘을 받으니까 이 관을 때려잡을 수 있는 힘이 돼요. 그때는 신자진 모든 여기가 이제 다 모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가서 자세히 내가 이제 설명을 하겠지만 현재로는 문재인 괴뢰 정권을 대청소를 시작하려도 힘이 붙여서 지금 될 수가 없어요. 오늘 뭐 동부지검에서 어, 그 지금 뭐 그 압수수색을 어디에요? 네, 저기 뭐야 그 어, 과학기 뭐 우리나라 뭐 중, 중소기업 인가 어디 어디를 뭐 지금 뭐 압수수색했다는 뭐 어디 내가 진성호 방송인가 내가 약간 봤는데 모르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뉴스를 보면 나올지 몰라도 아직은 문재인 괴뢰 정부를 대청소하기는 아직 이르다. 지금 대청소를 하면 위험해지니까 절대 안 되고 음력 칠월, 양력 팔월부터 할 때 모든 국민의 힘이, 국민들과 이 여당들이 다 모입니다. 국민의힘, 국민의당 뭐 다 모이고 다른 당들도 모이고 하니까 그때까지는 어 조금 음, 그 힘을 비축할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일단 대통령 취임식이 되고 그 윤석열 대통령으로 사람들이 다 모여야 됩니다. 군, 경, 검 하다못해 뭐 법, 뭐 교수들 뭐 다 모여야 돼요. 모여서 힘이 이제 일어났을 때 문재인 괴뢰 정권의 그, 그, 저기 부역자들, 예? 어, 괴뢰 정권의 부역자들부터 이제 다 이제 청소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금년에 하반기 가면 아주 이제는 뭐 아주 볼만한 일이 벌어질 겁니다.
자, 오늘 어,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어, 윤석열 대박입니다. 문재인 괴뢰정권 대청소 시작하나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음, 주역 육효 풀이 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아, 오늘 시간 아, 제가 구름도사 이, 소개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아, 무슨 소개냐 하면 아, 어, 제가 이번에 사주 노래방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아, 그게 노래로 운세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노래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 십팔 번 노래 한두 곡씩은 다 가지고 계실 겁니다. 어, 거기다 자주 어, 부르는 노래도 있고 듣는 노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내가 즐기는 노래에 바로 내 성격과 기질, 심지어는 앞으로 다가올 운명을 예견하는 그런 노래까지 담겨져 있습니다. 아, 사주는 어쩔 수 없이 태어난 생년월일시를 아, 벗어날 수 없지만 좋아하는 노래는 후천적으로 살아오신 한과 삶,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노래를 마음껏 부르시고 마음껏 부르세요. 마음껏 부르시고 스트레스도 풀으시고 여러분의 고민도 함께 나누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혹시 고민이 없으셔도 이 시간에 좋아하시는 노래 부르고 듣고 하면서 즐거운 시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아, 구름도사 사주 노래방은 사월 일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매주 금요일 밤 아홉 시부터 생방송으로 두 시간가량 진행됩니다. 더욱 생방송으로 진행되니 많은 분들의 참여, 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담 신청은요, 아, 여기 상담 신청 방법이 있죠. 카톡에서 사주 노래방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사주 노래방에, 아, 이게 간판이에요. 로고, 어, 마크라고 간판이 이렇게 있는데, 이제 앞으로 사주 노래방 하면 꼭 이게 뜰 겁니다. 거기 카카오톡을 우리가 지금 전화기로 다 이렇게 하시죠. 카카오톡으로. 카카오톡에서 사주 노래방을 돋보기를 누르고 사주 노래방을 검색하면 채널 추가라고 나옵니다. 채널 추가하면 바로 일로 이제 사주 노래방으로 바로 연결이 돼요. 그러면 거기에서 성함, 뭐 성함, 닉네임도 좋고요. 그 다음에 연락처, 전화번호, 네, 그리고 전화가 갈 거니까 휴대폰 번호가 좋겠죠. 그 다음에 생년월일시, 사주팔자를 봐야 되니까 태어난 연월일시를, 어, 적어주시고, 네 번째는 부르실 노래를 이제 해주셔야 되겠죠. 그 부르실 노래 해주실 때 가수명을 같이 알면, 가수명을 알면 같이 넣어주시면 더, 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여기 이렇게 해주고 라면은 우리, 어, 요, 요 우리 그 스태프들이 전화를 하든지 제가 이제 저희 연락을 드려서, 어, 우리가 오늘 이제 여기서 이제 사주 상담 받고 노래할 수 있고 이제 그 조율을 이렇게 이제 드릴 겁니다. 아, 그리고, 음, 이건 이제 그 무조건 이건 다 무료예요. 노래도 사주 상담도 무료고 뭐, 뭐 아주 다, 어, 그냥 다 공짜. 사주 상담도 공짜고 노래하는 것도 공짜고. 그러니까 많은 참여 바라고 들어와서 좋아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그냥 즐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 마지막으로, 아, 이 카톡 채널에 이렇게 이제 남기신 개인정보 때문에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와 방송 제작하는 스태프 몇 명 외에는 절대 공개되지 않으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어, 이것이 조금 걱정이 되시면 전화 주시면, 어, 전화 그 방송 끝난 다음에 전화 주시면 제가 바로 삭제를 해 드릴 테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